언니들, 오빠들 안녕! 찐이에요. 실제로 야한 언니아들, 좀 섹시한 언니아들 있잖아. 그런 언니아들 보면 솔직히 인기가 좀 많은 편이더라고. 그 언니아들이 왜 인기가 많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 이유를 찾았어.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 Go go! 첫째, 적극적이다. 근데 보통 사회적 분위기가 오빠들이 리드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 근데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언니아들은 기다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끌어갈 수가 있어. 대화든 분위기든 스킨십이든. 오빠들은 생각외로 리드 당하는 걸 좋아하거든. 맞지, 오빠들? 그래서 끌릴 수밖에 없는 거지. 둘째, 표현을 잘한다. 그때 그 순간의 감정을 숨기지 않아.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먼저 말하기도 하고, 오빠야가 그 언니한테 잘해줬을 때 아, 너무 해줘서 고마워.
한 번 더!
고마워. 아이씨, 미안. 말뿐만이 아닌 갑자기 막 안는다라던가, 그 외에도 얼굴을 찌푸린다던가, 아니면 매욕을 하거나, 이렇게 뭐 표정 그리고 뭐 액션 이런 거를 활용해서 액션을 만들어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잖아. 다양한 매력 안 끌릴 수 있겠어? 셋째, 의사 표현이 확고하다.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어떤 건 좋았고 어떤 건 싫었고 이런 거를 확실히 말하는 편이더라. 근데 이게 오빠들 입장에서는 불쾌하긴커녕 오히려 이게 더 그 언니의 생각을 더 쉽게 알 수 있고, 그래서 이걸 참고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걸 아니까 훨씬 더 편하고 좋다고 하더라고. 언니들 알고 있었어? 넷째, 활동적이다. 활동적인 언니들이 오빠랑 연애를 하면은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뭐 여행이라던가 뭐 액티브의 다양한 체험들, 또 다양한 새로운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색다르게 여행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그 언니를 만나게 되면 그렇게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할 수가 있는데 안 끌 수가 있겠어? 이런 사람을 만나면 누구든지 싫어할 수가 없어. 내가 같은 여자도 친해지고 싶은데 오빠들은 오죽하겠어. 그리고 이 영상을 끝내기 전에 대체로 이런 언니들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 이런 거지, 모든 언니들이 이런 성향이 있다고 해서 야한 언니가 아닐 수도 있다. 참고만 해. 그리고 오빠들 오해할까봐 내가 얘기를 마지막으로 해주겠는데, 변태랑 야한 거랑 다른 거 알지? 달라. 변태 그래도 용용용용용용 아니야 오빠들. 여기에 포함된 언니들은 야한 섹시한 여성이니까 이런 언니랑 사귀고 있는 오빠들도 축하해. 가기 전에 자랑 한 번씩 남겨주면 더 좋고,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꾹꾹. 아, 진짜 현타 오네 진짜. 아! <laughs>